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매장에 있어요. 매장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온도계가 지금 10도를 넘었죠. 자, 10도를 넘어서 지금 환풍기를 틀었습니다. 영상 10도가 넘어서 환풍기를 틀었고요. <clears throat> 지금은 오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달총이네 매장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보시면은 달총이네 매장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 거냐면 요거, 자, 여러분들 베란다나 이런 데서 키우시는 다육이들 온도를 어떻게 맞춰줘야 될지 모르는 분들 되게 많으시고요. 일단은 무조건 창문부터 여시는 분들 계세요. 자, 창문부터 열고 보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 참고하시라고 달총이는 이런 방법을 쓰고 있으니까 어떤지 한번 여러분도 한번, 예, 적용이 가능하시면 여러분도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달총이네는 솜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하우스 담요가 위에서 이렇게 여기 있는 부분에 대부분 다 이렇게 담요가 이렇게 돼 있어요. 뭉쳐 있는데 달총이네는 여기, 자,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가요. 하우스 담요가. 예, 그렇게 돼 있고요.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다육이 높이 선상까지만 딱 이렇게 해놨죠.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해가 이렇게 쨍쨍하게 떴죠. 자, 이렇게 해가 계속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밖에는 지금 영하 1도예요. 영하 1도고요. 자, 밖에는 영하 1도인데 하우스 안에는 영상 10도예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실 베란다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거실 베란다 같은 기준은 여러분들 옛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요렇게 턱이 있어요. 여기까지 턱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요 위에 샤시로 이렇게 쭉 돼 있는 데가 대부분이에요. 자, 여기는 샤시, 여기는 밑에는 이제 벽, 외벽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싸놓은 데가 많고요. 요즘 짓는 데는 이거를 전체 다 오픈을 하고 그 난간 있죠? 난간망. 예. 난간 봉 이렇게 쭉 세워져 가지고 돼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는데, 대부분 다 이제 조금 그래도 좀 연식이 된 아파트들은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외부에다가 뽁뽁이를 벽 쪽에다 뽁뽁이를 쭉 대주시라고 달총이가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여기 선상까지는 대놨는데 저 위에는 또 그냥 일반 비닐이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관리를 하시면 되고, 지금 달총이네 같은 경우는 여기 걸이대를 다 걸어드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금 뽁뽁이를 다 해드린 거예요. 자, 뽁뽁이를 왜 하우스 보온도 잘 되고 하는데 왜 그렇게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달총이네는 이렇게 해가지고 영하 5도까지는 난방기구를 안 돌려요. 자, 그래도 하우스 안에는 영하 5도로 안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다육이가 얼거나 그러지 않고요. 저쪽 맨 끝에 쪽에 있는 애들도 얼지를 않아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원리를 달총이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하우스에서는, 자, 베란다에서는 여러분들 환기시켜준다고 베란다 문을 열어두시잖아요. 근데 밖에 온도가 영상 뭐 1, 2도만 돼, 영상권에만 있으면 무조건 다 열어주실 거예요, 아마. 자, 그리고 햇볕 조금이라도 더 보게 하려고 또 이렇게 맞춰주실 건데, 자, 그거까지도 좋아요. 근데 그것도 잠깐 환기하고 닫아놓고 안에, 베란다 안에 온도를 올려주셔야 돼요. 베란다 안에 온도를 높여주셔야지, 겨울에는. 그래야 <clears throat> 밤새 여러분들이 히터 틀 걱정 안 하고 요 아이들 지키실 수가 있어요. 자, 그 원리가 뭐냐면은 하우스 안에 온도를 많이 높여 놓으면은 여러분들 하우스 안에 흙까지 다 따뜻하게 데워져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베란다에 있는 다육이가 대부분 다 한 요만큼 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흙 자체가 다 따뜻하게 다 데워지고 화분도 따뜻하게 데워졌다 생각을 해보시면, 요 아이들이 밀봉을 해놨을 때 샤시를, 창문을 다 닫고 이렇게 해놨을 때, 베란다 창문을 닫고 해놨을 때 요 아이들이 어느 정도나 오래 버티겠어요. 그리고 흙속까지 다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요 아이들이 쉽게 냉해를 입거나 얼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우스에서도 여러분들 환풍기 안 돌리시는 분들 많아요. 밖에 온도가 영하인데 무슨 환풍기를 돌리냐 이러시겠지만은, 하우스는 기본적으로 해가 어느 정도 한 서너 시간만 떠줘도 하우스 온도는 15도에서 20도까지 그냥 올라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밀봉을 여기를 해놓고 왜 겨울에 요것만, 옆에 오픈을 해서만 환기를 시켜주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달총이는 그게 조금 의아하긴 한데, 자, 이거 keeping장이나 하우스 이런데 환풍기 좀 돌린다고 난방 이거 전기요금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 자, 그리고 물을 안 빼는 keeping장은 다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물을 안 빼고 유지가 되는 keeping장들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왜 그런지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내가 물을 조금 덜 빼고 아이들을 겨울 내내 잘 보내고 싶으시면은, 자, 달총이가 한번 이거 말씀드리는 거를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바로 적용을 하시라는 게 아니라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달총이도 지금 여기저기 전국을 다 다니면서 느낀 건데, 아니 여기는 같은 우리 매장하고 거의 비슷한 환경을 가지고 있는데 왜 다육이 물이 안 빠지지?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자, 원인은 딱 그거예요. 이분들이 하고 있는 방식을 똑같이 따라 해보든가, 예, 거기 keeping장에서 하는 다육이 매장에서 하는 방식을 똑같이 따라 하든가, 아니면 방법을 찾아야겠죠. 자, 다육이들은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온도차, 일교차로 물을 많이 드립니다. 물을 많이 드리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이 꾸준히 유지를 해 주셔야 되는데 간혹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자, 초가을에는 그냥 물을 활짝활짝 열어놓고 밤새 문도 열어놓고 사세요. 자, 근데 실질적으로 따지면 5도, 영상 5도 밑으로도 내려가고 0도로도 내려가고 이래요. 자, 신문지 덮어놓고 안 얼겠지 이러고선 그냥 두시잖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게 이 아이들이 물이 과연 얼마나 오래 유지가 될까요? 자, 물 드는 것도 달총이가 여름에도 한번 영상을 담아 드렸을 거예요. 자, 열기만으로도 다육이가 물이 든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햇볕은 안 드는데 하우스 온도가 푹푹 쪄요. 자, 그런데도 아이들이 물이 막 올라와요. 자, 그렇게 해서도 달총이가 물이 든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달총이가 그거를 여기저기 keeping장에다가 다육이를 뭐 10개든 50개든 100개든 이렇게 맡겨놔요. 거기 keeping장에 계신 분들한테. 그러고선 그 환경을 계속 적응을 하거든요. 자, 환경을 체크를 하기 때문에 가장 잘 키우는 keeping장에는 달총이가 뭐 5다이 6다이도 막 그냥 저기다가 keeping을 해놔요, 다육이들을. 자, 그리고 그거를 가져다가 또 판매를 해드리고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환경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맞추느냐, 이게 물을 오래 물들어 있는 아이들을 오래 보면서 오래, 예, 유지를 하면서 이쁜 얼굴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달총이네 저기 매장 같은 경우는 양옆에 지금 비닐 오픈을 하나도 안 했고요. 지금 밖에 날씨는 영하인데 밖에 온도는 영하예요. 자, 하우스 안에는 지금 10도가 넘어가 가지고 14도 정도 되기 때문에 환풍기를 돌렸어요. 자, 그리고 대부분 다 이 조그만한 하우스에 뭔 환풍기가 이렇게 많냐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달총이네 환풍기 되게 많아요. 예.
그리고 각도는 15도를 다 꺾어놔서 다육이가 찬바람도 다 맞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15도면은 여러분들 조금 더위 좀 많이 타시는 분들은 반팔 입고도 돌아다니세요. 반팔 입고도 돌아다니시고 대부분 다 그냥 맨투맨 입고 오셔도 아우 더워 이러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저희 달총이네 키핑장은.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집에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돼요. 자, 집에서도 환기 당연히 시켜주면 좋죠. 찬바람 맞춰주고 하는 거 당연히 좋아요. 자, 그렇지만은 그거를 계속 맹목적으로 계속 오픈을 해주시는 거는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난방 걱정을 해야 되잖아요, 저녁에. 자, 그래서 이 흙 속에까지 온도를 다 높여가지고 다육이를 따뜻하게 보온을 시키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녁에 하루를 보내시면은 아마 아이들 상태 여러분들 한번 밑져야 본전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laughs> 달총이가 말씀드리지만 웃자라거나 아이들이 안 좋아지거나 물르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박카스도 타서 주시죠. 비타오백도 타서 주시죠. 그리고 소주도 타서 주시죠 하잖아요. 자, 그리고 코로나 끝나고 나서 가장 많이 도는 게 여러분들 뭐예요? 손소독제죠. 자, 여러분들 스프레이 타입으로 칙칙칙 뿌리는 손소독제가 있는데 그런 것들 가지고 여러분들 해주셔도 돼요. 지금 뭐 500ml짜리가 뭐 1,000원인가 이렇게밖에 안 할 거예요. 또 어차피 알코올 성분이 돼 있는 애인데, 자, 손소독제 이렇게 뿌려주시고 하시면은 기본적으로 깍지 박멸이 다 되고요. 달총이가 깍지가 있는데 가서 손소독제 가지고 실험도 해봤어요. 자, 직방으로 죽습니다, 깍지가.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달총이네는 그 손소독제 다육이 심을 때 소독, 농약 타고 뭐하고 이렇게 번거로우니까 손소독제를 뿌리에다가 뿌려서 살짝 날린 다음에 바로 식재를 해요. 자, 그러니까 되려 효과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요. 어떠신지 한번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손소독제도 어차피 알코올 성분이 있는 아이고, 소독 자체가 되기 때문에 약 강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사람 인체 피부에 닿는 약품인데 이게 독하지는 않습니다. 되려 아무리 농약 살균약이 아무리 연하게 타신다고 해도 독하거든요, 농약은. 자, 그렇기 때문에 손소독제 한번 써보는 거 달총이가 한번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자, 이렇게 따뜻한 온기를 가둬서 이 온기 가둬 놓은 거 가지고 환풍기를 돌려가지고 요 아이들 바람을 맞춰주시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달총이는 이 방식으로 계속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저희 keeping장에 있는 다육이들이 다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결과는 매장에 있는 다육이들이 결과를 말해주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실 거. 자, 달총이가 말씀드리지만 달총이 환경에서 맞아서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100% 다 가져다가 이거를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 내 환경, 우리 집 베란다나 옥상이나 뭐 조그마한 미니 하우스나 이런 거에 맞게 활용이 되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거는 계속 보여드리죠. 달총인데, 자, 손님이 오셔가지고 달라 그래도 달총이가 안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다져야 돼요. 조금 더 다져가지고 빛감이 얘가 지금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지금은 얘가 지금 1차 빛감이 아니고 2차 빛감이에요. <clears throat> 검붉게 올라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물들 때는 얘가 그냥 빨갛게 올라와요. 자, 붉은 빛감으로 해요. 지금이 가장 이쁘기는 한데 이 아이 본연의 색감을 보시려면 여기서 조금 더 지나셔야 돼요. 자, 지나야 이 아이 빛감이 올라오니까, 달총이 키우시는 분들 처음에 색깔이 이게 아니었는데 또 바뀌었네 이렇게 말씀하실 건데, 달총이 원래 빛감은 붉은 빛감이에요. 예, 그러니까 <laughs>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키웠더니 색깔이 바뀌었네, 내 거는 왜 이렇게 안 이뻐 이러지 마시고, 자, 색감이 원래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햇살 좋고 이렇게 하니까 뭐 또 거리대 다시 내놓고 이러시는 분도 계신데 힘들게 하지 마십시오. 자, 힘들게 하지 마시고, 환기를 어떻게 시켜, 온도만으로도, 온도 관리만으로도 요 아이들 물 얼마든지 이쁘게 잘 드릴 수 있으니까, 부족한 해로도 얼마든지 다육이 이쁘게 잘 키우실 수 있으니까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세요. 자, 요게 달총이네 환경, 하우스 환경에서는 이게 정말 잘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자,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